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죄와 용서를 시킴으로 우리 모두 그분의 도움을 받아들이도록 합시다. 또한 다른 사람들을 사마리아인이 길가에 쓰러진 사람을 치료해주고 돌봐주었듯이 우리도 우리 이웃과 다른 사람들을, 신념이 다른 사람들을 돕도록 합시다. 이번 주의 말씀과 기도로 호혜성을 여기 예배당과 공동체의 주급에 세워 성숙한 왕과 온전한 목회자로서 온전하게 돌아오게 하시고 온 일의 하나됨을 일깨우게 하셔서 또한 나의 성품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매 순간 특권을 통찰하여 회개하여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하소서. 영적 지각과 발산의 시각으로서 예수님의 본보기라는 말씀으로 요한복음 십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다시 예수께 말하였다. 아닙니다. 내 발을 절대로 씻기지 못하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하였다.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요한복음 십삼 장 팔 절의 말씀. 우리 모두 주님께서 그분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섬기시게 하고 우리 모두 우리 이웃을 섬기도록 합시다. 제자들에게 대한 주님의 사랑은 그분께서 제자들과 머무는 동안 계속해서 나타나십니다. 그들에 대한 사랑으로부터 그분을 겸손하였으며 마치 종했던 것처럼 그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발의 씻김의 것으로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것은 예수님의 섬김과 그분의 치욕적인 십자가 위에서의 죽음을 나타내고 있으며 이것을 통해서 죄에 떨어짐으로써 잃어버렸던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교제를 다시 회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에 죽으신 다음에 삼 일 만에 부활하여 제자들이 나타나셔 말씀을 했습니다. 너희가 끝날 때까지 함께하리라 계속 그 말을 했는데 그 제자들은 그 뜻을 이해하지 못했죠. 그거는 온전히 보면은 온전함으로 우리가 십자가에 매달린 주님처럼 고통과 슬픔이 마무리되는 것이지 마무리되는 날까지 그 종말까지라는 이야기가 아닌 것입니다. 근데 인간들의 어떤 의지, 자기들이 추구하고자 하는 그 생각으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길 바라는 그 말들이 우리에게 이 말씀의 배경에서 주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의식에 대한 보고는 예수님의 작별 담화와 그분의 고난과 슬픔의 시작 부분을 발견되어집니다. 유월절에는 예수께서는 자기가 이 세상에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겠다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끝날 때까지 함께하리라는 말씀은 우리가 슬픔과 고통을 끝까지 함께 하겠다는 것입니다. 치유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함께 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이 지구의 멸망이 아니라 우리의 트라우마와 우리의 슬픔과 감정의 상처, 아픔을 함께 끝까지 치유해 주시겠다라는 말씀을 우리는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와 같은 섬김의 일반적인 종에 의해서 수행되었고 고대 풍습에서 손님이 손님의 발이 존경과 표시로서의 씻겨졌습니다. 이와 같은 섬김은 일반적으로 종에 의해서 수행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에 대한 사랑과 동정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자신을 낮추셨고 그래서 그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것을 또한 그분의 고난의 중심의 사건에 그분의 십자가 위에서의 죽음을 나타내고 우리의 슬픔과 아픔의 고통을 끝날 때까지 함께 하리라는 그 증언인 것입니다. 발을 씻기기의 또 다른 측면은 정화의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죽음 위에 세워진 죄의 용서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미 목욕한 사람은 온몸이 깨끗하나 발 밖에는 더 씻을 필요가 없다. 너희가 깨끗하다. 그러나 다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요한복음 십삼 장 십 절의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영 안에서의 서로 상호작용하기에 주님의 본보기의 주제이며 이것에 대한 다양한 측면들을 뒷이은 예배에서 탐구되어질 것입니다. 이 예배는 우리의 마음속에 죄와 용서와 씻김으로 그리스도에서 충분한 공간을 줄 때 고통으로 더 해방되면서 우리가 공동체의 공동으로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성결케 할 수 있는 많은 방법의 관점에서 이 주제를 고찰하고 숙고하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정화와 치유의 낮은 자의 자세를 볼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 나는 존재한다. 나는 나이다. I am that. I am that I am. 이라는 단순히 지금 여기에 관계성을 연결되어짐으로 발달합니다. 이번 주에 당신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위해 어떤 종류의 일을 하고 있나요? 모든 단원들을 주님께 공동으로 드려질 수 있도록 함께 합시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축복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삶 속에서 우리를 통해서 발산되어지는 게 갈사되어 하나 되어 지고 전쟁과 갱 있는 곳에 평강과 평화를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가 이십육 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금요일 이십오 일, 이십육 일 양일간 끈질기게 달라붙는 그림자에 대한 정화 치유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특강을 하게 하시옵소서. 거기에 많은 목회자들과 많은 이들이 와서 자기 상처와 트라우마를 치유하고 정화될 수 있고 자기의 기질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고 알아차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